며칠 전에 뉴스에서 상당히 논란 여지가 있는 내용의 기사가 있었습니다. 오늘도 여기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경상환자에 대한 바뀐 규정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경상환자의 경우에 있어서 4주 이내에 치료는 가능하지만 4주 이상의 치료를 요하는 경우에 있어서 추가 진단서를 내지 않으면 치료비 지불이 안 된다 하는 내용에 대한 부분이 규정이 바뀌었다는 내용을 한번 다뤄봤습니다. 과거에 나이롱 환자를 해가지고 이런 치료가 불필요한 환자들이 치료를 장기화함으로 인해 가지고 선의의 피해자에게 보험료를 인상시키는 원인이 돼서 상당히 문제가 됐었죠. 이런 경상 환자가 불필요한 치료를 장기화함으로 해가지고 손해를 늘리는 경우도 문제가 되는데, 실질적으로 내가 몸이 많이 부상을 해서 아픈데도 불구하고 치료를 하지 않아서 불이익을 입는 경우, 이런 서로 간에 불공평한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자위법의 개정이 필요하다는 내용이 오늘의 말씀드린 주요 골자입니다. 보험회사에는 약관의 규정에 보면은 단순한 부상을 입은 경우에 있어서 피해 보상을 하는 범위가 첫 번째는 부상에 대한 상해급수에 따라 1급부터 14까지 위자료 항목이 있는데, 경상환자의 위자료 같으면 보통 10만원, 15만원 금액이 적습니다. 그 다음에 통원 치료한 경우에는 교통비를 하루에 8,000원씩 통원비용을 지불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휴업손해란 금액이 있는데, 휴업손해는 실제 수익 감소가 있는 경우에 85%를 휴업손해 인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통원 치료한 환자의 경우에 있어서는 대부분 휴업손해 인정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인 보험회사의 입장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예를 들어 진단이 2주 내 3주 정도의 단순한 부상 환자들이 실제적으로 상당히 고통이 심해 치료가 많이 필요한데 불구하고 내가 빨리 복귀를 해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부득이해서 치료를 할 수 없는 상황, 이런 선의의 피해자가 있을 수가 있고, 또는 별로 치료를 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피해 보상을 더 받기 위해서 억지로 입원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단 말입니다. 실제적으로 만약에 치료가 필요한 환자 같으면 입원 치료를 해야 되겠죠. 근데 입원 치료를 하고 안 하고에 대한 어떤 손해의 차이가 발생하냐면은, 입원을 하게 되면은 휴업 손해를 인정합니다. 입원하면 당연히 입원 기간 동안 일을 못한다는 것이 객관적 입증이 되기 때문에 휴업 손해가 인정이 되는 반면에, 입원을 하지 않으면은 휴업 손해 자체도 인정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거기다가 치료를 안 하면은 통원 치료의 경우에 하루에 통원 비용 8,000원이 지급되는데 이마저도 치료를 안 하면 보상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몸이 아픈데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최근 여건상 치료를 못하는 경우, 치료를 안 하는 경우에 그걸 보험회사에서 그걸 감안해서 선의 피해자에게 이런 상해의 부분을 고려해서 치료비 피해 보상을 제대로 해주면 되는데, 보험회사에서는 규정상 치료를 안 하면은 피해 보상을 해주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정말 2, 3주 진단 나온 피해자가 치료가 필요 없는데 불구하고 입원을 하게 되면은 입원이 다 휴업손해 나간다 그랬죠. 입원의 경우에 있어서는 치료가 필요 없는 환자의 경우에서도 진단이 나오기 때문에 입원을 하게 되면 위자료, 휴업손해까지 돈이 나가다 보니까 실제로 아픈 환자에 비해서 손해가 오히려 더 많이 나가는 이런 불공평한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에 대한 개정이 필요하다는 그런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으로 개정이 필요하냐? 일단 자동차 보험에는 책임보험이 있고 종합보험이 있습니다. 이 책임보험은 부상 상위급수 1급부터 14까지 해서 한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책임보험 한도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종합보험 대인배상 2, 종합보험에서 책임보험 한도 초과하는 부분에서 나가는데, 책임보험 초과하는 종합보험에서 피해자에게 경상, 아주 부상이 경미한 환자의 경우에는 내가 아프다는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입증 책임을 피해자에게 부과를 하고, 책임보험 초과하는 종합보험에서는 치료기한과 종합보험에서 나갈 수 있는 한도액을 정해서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에 명시를 할 필요가 있다 하는 것이 오늘 말씀드린 주 취지 내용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